자, 9번 유도전압조정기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단상, 정류자, 전동기, 전원기 이런 것들에 대한 특징들은 여러분 이제 옳고 그른 문제에서 많이 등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유도전압조정기는 단상하고 삼상이 있어요. 단상. 자, 일단 단상하고 삼상이 있는데 특징이, 자, 단락권선은요, 얘만, 단상은요, 이게 교번자계예요. 교번자계. 교번자계는 혼자서 못 돌아요. 처음에 누가 회전을 시켜줘야 됩니다. 얘가 이제 회전자계죠. 회전자계, 회전자계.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 자, 단락권선은 뭐만 필요해요? 얘만 필요하다는 거예요. 얘만 단락권선이 필요하게 됩니다. 얘는 필요하고요. 얘는 단락권선이 필요치 않다는 거, 요것만 좀 알아두시면 됩니다. 삼상 유도전압조정의 단락권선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단상 조정의 기전력 회전자계에서 유도되고요. 그죠? 회전자계에 의해서 유도된다? 아니죠. 단상 유도는 뭐라고? 교번자계라고 말씀드렸고요. 삼상 유도전압 조정의 1차, 2차 전압은 동상이 단에 뭐? 위상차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다 필요 없고 얘는 필요가 없고 뭐만 필요했다? 우리는 단상만 우리는 단락권선이 필요한다는 거 이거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답은 2번 되겠습니다.